반갑습니다. 경화티비입니다. 김다현 양의 좋은 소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가수 김다현이 제이십칠 회 봉화은어축제 무대에 출연합니다. 칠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삼일까지 내성천 일원에서 열리는 이번 축제는 다양한 체험과 공연, 미식 콘텐츠로 꾸며집니다. 김다현은 이십육 일 개막 축하 공연에서 여러분들에게 감미로운 노래로서 선보일 예정입니다. 봉화은어 축제는 은어를 테마로 한 이색 여름 물놀이 축제입니다. 기후 변화에 대응하여 샤워장, 그늘막, 휴게 공간 등 기반 시설과 편의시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